요 소수 600만 리터 분량이래요 다시 오른쪽으로 나가세요 재설정 합니다 어디 가세요? 어? 나 지금 어디 가요? <laughs> 나 지금 어디가? 땡클러님 어디 가세요? 나 어디가? 나 어디 가고 있지? 냉글러님 <laughs> 잘못 들어오지 않나요? <laughs> 아, 나, 잠깐만 나, 내가 왜여길 찍어놨지? 뭐, 나왜여길 뭐야 이건? 이건 안 올라갔는데 이게? 왜왜안 올라가 있어? 오오오 오, 오, 통과되고 있어 마술이다 마술. <웃음> <웃음>